안녕하세요. 존버 존 버나드입니다. 자, 이란의 반격이 시작됐습니다. 이제 거의 뭐 확전 분위기로 가고 있는데요. 이렇게 확전이 된다고 하면요, 우리 주식시장은 어떻게 될 것인지, 지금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TQQQ나 SOXL 3배 레버리지 있잖아요. 그것도 다시 또 폭락을 했고, 그다음에 나스닥 100이나 S&P 500, 그다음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이런 지수들이 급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식시장이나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 그거 한번 보도록 하겠고요. 그다음에 이란과 이스라엘 전쟁이 어떻게 격화될 것인지, 어떤 식으로 흘러갈 것인지 그런 거 제가 많이 조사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제 생각이나 그다음에 기사 내용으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왜 금이 여러분들 요즘 시대에, 제가 왜 존 버나드는 얘 주식 유튜버고 ETF 유튜버였는데 왜 계속 요즘은 금을 강조를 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이란의 나탄즈 핵시설에 이스라엘이 폭격을 해서 원심 분리기가 손상한 가능성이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 이거에 대해서 이제 또 이제 이란이 반격을 개시를 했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하고 싶은 내용은 뭐냐면은요, 여기 있습니다. 자, 이란 이스라엘 지금 전쟁이 어떻게 될 것인가 전망을 한번 해보겠고, 이란의 입장, 그 다음에 이스라엘 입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중국은 갑자기 뭐 대만 침공을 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뭔 내용인가, 이거랑 좀 얽혀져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고요. 그다음에 금 자산이 또 최고가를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금이 역시나 최고의 안전 자산이자 최고의 요즘 투자 이런 자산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존 버나드는 요즘은 금을 많이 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다음에 앞으로 주식시장 영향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를 해드리고요. 마지막에 미중 희토류 전쟁 그것도 한번 얘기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왜 요즘 금을 강조를 하냐면은요, 단순합니다. 그냥 수익률만 봐도 1년 수익률 가져왔거든요. 지금 에이스 KRX 금현물이요 46.3%가 올랐는데, 타이거 미국 S&P 500이 8.2%, 미국 나스닥 100이 8.45%, 1년 수익률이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몇 배입니까? 뭐 한 4배 정도 이렇게 차이가 나죠. 이렇게까지 4배 이상이죠. 아우, 5배, 5배 이상이구나. 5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지금 이렇게 금이 수익률이 이렇게 좋고, 그 다음에 금은 안전자산이잖아요. 지금 이렇게 위기가 왔어도 오히려 금은 오르고 있습니다. 이런 주식들은 떨어지고 있는데 금은 오르고 있어서 이거보다 진짜 요즘 좋은 투자 자산이 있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금 ETF, 금 현물 ETF도 제가 괜찮다고 말씀드리고, 그다음 아예 실물 금이나 은을 사는 것도 제가 많이 추천드리잖아요. 그래서 그런 게 지금 봤을 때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금과 은이 역시나 안전자산이다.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우산업이 1.79%, 나스닥 종합 1.3%, S&P 500이 1.3% 하락을 했습니다. 지금 전쟁 여파 때문에 다들 걱정을 하면서 이렇게 하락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QQQ도 1.26%, 그다음에 TQQQ가 3.78% 하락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또 LOC 거래로 한 주 샀거든요. 이제 살라미 전술로 이렇게 계속 들어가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 한번 보실까요? TQQQ 제가 진짜 오랜만에 다뤄드리는, 매번 다뤄드렸어야 되는데 이게 V자 반등을 하고 올라오고 있는데 또 살짝 내려왔죠. 그래서 이럴 때 한 주씩 사는 겁니다. 저는 그냥 한 주씩 이럴 때 사고 있고, SOXL도 조금 이거 좀 미운오리인데 지금 봤을 때 이렇게 내려왔잖아요. 올라오다가 내려왔다 올라왔다 내려왔다 하는데, 내려올 때 급락을 할 때 그냥 한 주씩 사서 여러분들 갖고 가시면 분할 매수로, 해외 레버리지도 여러분들 분할 매수로 가져가시면은 나쁘지 않아요. 저는 제가 봤을 땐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수익 충분히 낼 수 있다. 그리고 SOXL 말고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많이 올라왔네요. 지금 여기까지 올라온 거 봤을 때 많이 올라왔고 잘 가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하락할 때 이렇게 한 번씩 사는 겁니다. 저는 주가가 하락할 때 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냥 지금 금 ETF 가져왔거든요. 어제도 1.3%나 올랐습니다. 꾸준히 잘 가고 있죠. 어마어마합니다. GLD 차트를 가져왔는데 이렇게 꾸준히 잘 가고 있다. 금이 요즘은 최고가 되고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고, SCHD, 슈드가 뭐 이럴 때 방어는 잘 되지만 요즘 뭐 인기가 많이 없어졌죠. 그 전에 슈드 전에 인기가 많이 있었던 종목이 뭐냐면 리얼티 인컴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두 종목을 제가 배당주로 많이 봤어요. 근데 이 두 종목 중에 리얼티 인컴은 한 1, 2년 전에 나가리가 됐고, 그다음에 SCHD 이게 이제는 좀 남았었거든요. 배당 성장주로. 그런데 이것도 점점 탈락할 수도 있지 않을까 걱정이 좀 됩니다. 저는 배당주 투자에 대해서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뭐 잘 생각해 보셔라. 하지만 자영업 하는 것보다, 여러분들 창업하는 것보다 그냥 배당주에 넣으시고 직장 다니는 게 훨씬 낫습니다. SCHD, 슈드나 제피나 이런 데에 돈을 넣어 두시고 자영업 안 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자영업은 절대 지금 이 시점에서는 자영업 하는 사람들은 진짜 죽으러 가는 겁니다. 제발 자영업 하지 마시고 투자로, 그다음에 열심히 절약하시고 돈 버시고 그걸 투자로 해서 배당을 받으시던지 아니면 성과를 얻으시던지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말씀드리고요. 국제유가가 지금 급등을 했네요. 지금 뭐 장중에는 뭐 13%까지 올랐다가 이제는 7% 가까이 올라서 지금 뭐 브렌트유는 74달러까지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어떤 분은 어떤 데에서는 뭐 120달러까지 갈 수도 있다. 근데 100달러 이상은 무조건 간다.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유가가 이렇게 튀면은요, 결국은 다 인플레이션, CPI나 뭐 이런 데가 올라가겠죠. 이렇게 올라가면은 뭐 지금 보면은 미중 무역 협상을 진행하고 있지만 지금 그 전쟁 때문에 앞으로 6월달, 7월달 데이터가 나오면서 경기 침체가 갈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경기 침체가 오면서 금리 인하를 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는 물가까지 올라버리면은요, 진짜 스태그플레이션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스태그플레이션이 온다고 하면 금리 인하도 못해, 오히려 금리 인상을 해야 할 정도로 물가는 올라버려. 근데 경기는 침체돼. 그러면은 주시장이 쭉쭉쭉 대공황 수준으로도 빠질 수가 있다. 이 대공황 우려가 지금 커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유가를 봤었는데 이란이 지금 뭐 일이 잘 안 풀리거나 그렇게 한다고 하면은요, 역시나 이 좁은 해협이라고 하잖아요. 이 좁은 지금 가는 이런 바닷길을 이 호르무즈라고 하는 해협입니다. 이 해협을 막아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를 막으면은요, 어떻게 되냐면 사우디랑 그다음에 여기 쿠웨이트 뭐 이런 데, 이라크도 있겠죠. 이런 데가 나갈 수가 없어요. 이 수출을 하려고 뭐라지, 석유를 수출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 수출 경로를 막아버리는 거니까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 더욱더 유가는 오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그런 좀 안 좋은 상황이 있다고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예의주시하고 있고, 우리 주식 투자쟁이들은 이거를 조금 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지금 뭐 이란이랑 이스라엘 한번 전쟁 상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란 측에서는 뭐 지금 미국이 제공한 이스라엘 최첨단 F-35 있잖아요. 이거를 2대 격추해서 여성 조종사를 생포했다, 뭐 이런 보도가 나왔었고요. 그다음에 지금 이스라엘 텔아비브 키리아에서는 지금 뭐 계속 미사일이 떨어지면서 이스라엘 총리랑 지금 전쟁 내각들은 대부분 아래 지하 벙커로 내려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스라엘은 뭐 지금 계속 전쟁 상황이기 때문에 미사일 경보를 계속 울리고 있고요. 그 사람들도 지하 벙커로 많이 숨었다고 합니다. 이 시민들도 지하 벙커로 숨어 있고, 그런데 막 위에서 지금 빌딩이나 아니면 빌딩 사이로 계속 이제 포탄이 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언돔이 뭐 이렇게 효과가 있을 거라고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그게 다 뚫리면서 미사일이 이제 지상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게 참 문제가 되고 있다. 민간인 지금 피해도 커질 것 같아서 좀 걱정이 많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란에서 쏘는 이 탄두가, 이 미사일이 초음속으로 날아가기 때문에 탄도 미사일이 지금 아이언돔이 쓸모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쓸모가 없어서 결국에는 적중을 해버리는 지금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래서 서로 이렇게 피해가 많이 커질 것 같아서 이렇게 걱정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런데 왜 이란은 뭐 여태까지 핵을 개발하지도 못하고 그 다음에 왜 이렇게 유유부단하고 참고 있을까? 이스라엘의 공격을 왜 매번 참았을까? 이번에도 또 참으면은 이스라엘 총리 네타냐후가 더 많은 이런 폭격을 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왜 이란이 이렇게 계속 참고 있을까? 그걸 봤었는데 이란이 원래는 두 가지 선택의 길이 있었습니다. 북한처럼 모든 협상을 거부하고 핵폭탄을 만드는 것. 핵폭탄 만드는 기술은 지금 갖고 있어요. 이란도 갖고 있고 충분히 하면 할 수가 있는데 왜 안 했을까? 그러니까 두 번째 거죠. 리비아의 길이라고 해서 협상을 하고 달래고 이렇게 파괴를 하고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미국이랑 어떻게든 협상을 해보려고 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저는 보고 있으면서 이게 궁금해서 왜 중국이랑 러시아 쪽에 왜 안 붙냐 이렇게 제가 또 알아보니까 이란 입장에서는 약간 얘네들도 우리가 예전에 페르시아 제국이었다. 페르시아 제국이었으니까 우리는 다른 나라의 도움을 많이 안 받겠다. 특히나 페르시아 제국이었을 때 엄청나게 컸잖아요. 그래서 중국에 대해서도 그렇게 좋게 안 봐요. 약간 무시하고 봅니다. 까보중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중국의 이런 무기나 이렇게 파키스탄이 도입을 해서 인도를 갑자기 막 이겼잖아요. 이렇게 전투기나 이런 거를. 그래서 중국의 방공망을 들여오면 좋겠다. 중국의 이런 최신식 이런 무기를 받으면은 좋을 것 같은데 중국은 무시하고 봅니다. 왜냐 예전에 페르시아 제국 때도 중국을 무시했었다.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지금 이런 상황까지 겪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이랑 어떻게든 협상을 해서 잘 지내보려고 하는데 과연 그게 될까? 미국이 이란을 그렇게 생각을 할까? 왜냐 이스라엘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세요. 이게 미국의 이게 신용이 떨어질 수 있다는 이유가 뭐냐? 지금 미국 이란 강경파 협상가들을 다 이렇게 암살을 했죠. 암살을 하면서 이제 협상 중에 이렇게 암살이 됐는데 결국에는 이러고 봤을 때 이 협상도 어떻게 보면 조금 이란을 방심하게 하려고 하는 bluffing의 수단이지 아니었을까 막 이렇게 예상도 나오고 있고 해석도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보면 이란은 이미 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케이바르 미사일이라고 하거든요. 케이바르 미사일을 다음 공격에는 사용할 것이다. 근데 이게 만약에 사용이 된다고 하면은요, 전 세계는 충격을 받을 것이다. 그 광경에. 왜냐? 다탄두이고 장거리 미사일이고요. 그 다음에 그 정확성에 사람들이 아마 충격을 받을 거다. 그리고 고체 연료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 봤을 때 만약에 이런 기술이 있다는 거, 이란이 만약에 이런 기술이 있다는 걸 공개를 하면은요, 아마 전 세계가 충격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으면서 이런 거 봤을 때 참 흥미롭고, 그다음에 중국이랑 러시아랑 파키스탄, 사우디아라비아는 지금 이란을 돕겠다고, 이란을 지지하겠다고 이렇게 지지 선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주변국들은 이런 식으로 지금 지지 선언을 하고 있고요. 과연 전쟁이 격화되면은 혹시 지상군이나 뭐 이런 것까지도 투입을 할 것인지 그거는 불분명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하지만 뭐 이거를 한번 일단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이 지금 이스라엘의 공격이 미국이 과연 몰랐을까? 근데 트럼프가 요즘 얘기하는 거 보면 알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 속내를 보니까요, 이 공격 전에 이스라엘 총리랑 그다음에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40분 동안 통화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트럼프는 분명히 알고 있었고요. 이런 거를 뭐 언론엔 얘기를 하지 않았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은 겉으로는 지금 정상적인 국가라고 인상을 심어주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란이 방심하게 지금 보면 네타냐후 총리가 북부에서 계획했던 이 주말 휴가를 취소하지 않을 것이라고 발표를 했고요. 그다음에 결혼식이 있었다고 합니다. 총리 아들 결혼식 있었는데 그걸 준비했었는데 이런 대규모의 군사 작전 가능성이 그것 때문에 낮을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가 나왔었는데 다음 주에 결혼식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도 이런 걸 할 정도면 야, 진짜 속이려고 진심으로 이렇게 했구나, 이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참 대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과연 이제 이란과 이스라엘이 전쟁을 하면은 누가 이길 것인가, 누가 승자일 것인가 이런 거를 또 예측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한번 이걸 봤습니다. 그래서 이란이 어떻게 될 것인가. 이란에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선택에 달려 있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반격을 제대로 할 것인지 아니면은 항복을 하고 협상을 할 것인지 그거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데, 이란이 만약에 반복을 한다고 하면은요, 무서울 수가 있다. 왜냐, 1980년에서 88년까지 이란은 이라크와 전쟁을 했다가 무승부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기 금수 조치 하에 50만 명의 군인을 잃고 화학 공격에 맞섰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란은 진짜 잘 버티고 강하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란이 갖고 있는 승리 카드 중에 하나가 뭐냐면 트럼프가 이게 승리 카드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승리 카드가 뭐냐? 드론과 미사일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드론과 미사일 능력으로 이스라엘의 머리에 총을 겨눌 수가 있다. 이게 참 무서운 건데 왜 이렇게 드론이랑 이런 게 많으면은 다 때려 부으면은 이스라엘 그냥 이길 수 있지 않냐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어떻게든 지금 아까 이란이 자제하는 쪽으로 왜 택했냐, 협상을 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미국이랑 협상을 해서 어떻게 하면 선진국으로 잘 살아볼까 이런 지금 헛된 꿈도 갖고 있는데 과연 미국이 이스라엘이 그걸 인정해 줄까요? 저는 조금 걱정이 많이 되고요. 차라리 그럴 거면 이란이 완벽하게 중국에 붙든 아니면 러시아에 붙든 아예 그게 낫지 않을까. 지금 이렇게 당하지 말고 그냥 아예 이렇게 러시아나 브릭스 쪽에 아예 찰떡 붙어서 그쪽에 원조를 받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 군사 이 기술이나 아니면은 군사 무기나 그런 걸 받는 게 좋지 않을까. 그리고 이스라엘도 아킬레스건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이 영토가요, 우리나라 여기 경상남북도 정도밖에 크기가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주요 시설들이 몰려 있고 인구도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이란은 뭐 1억 가까이 되는 인구인데 이스라엘은 한 몇백만 명이죠. 몇백만 명밖에 안 되는 인구에 불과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것도 이제는 빽빽하게 모여 삽니다. 그래서 거기에 인프라에 뭐 에너지 시설이나 아니면 항구나 군사기지에 만약에 이란의 미사일이 가서 폭격을 한다고 하면요, 마비가 될 수가 있다. 그래서 단 세 번의 이런 파업만으로도, 이 스트라이크만으로도 이렇게 지금 압박을 줄 수가 있다. 이란이 승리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항구나 아니면 핵단지나 뭐 하이파 정유소 뭐 이런 데를 공격을 하면은 아마도 이스라엘도 버티기 쉽지 않을 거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의 sugar daddy 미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면 결국에는 경기 침체와 악화, 이 경제가 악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 유가가 폭등을 하면서 결국에 인플레이션 때문에 경기 침체가 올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다음에 트럼프의 인기는 점점 줄어들 수가 있고, 그다음에 LA에서 지금 폭력 시위가 확산되고 있죠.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고, 그다음에 우크라이나는 지금 붕괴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원조를 계속 미국이 빚을 내서 해줄 수 있을까? 이것도 의심이 많이 가고 엘리트들 사이에서도 갈등이 아마도 심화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란의 적들은 취약합니다. 그래서 이란이 과연 어떤 이런 뭐라고 해야지 의지를 갖고 싸울 것인지. 그래서 중국도 그걸 보고 있다고 하거든요. 중국도 마냥 도와줄 수가 없는 게, 아니 본인이 안 싸우려고 하는데 의지가 없는데 옆에서 뭐 부추겨봤자 그래봤자 좀 상황이 좋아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지금 약간 보고 있는데 그래도 이란의 미사일이나 항공기 드론 뭐 연료 이런 것도 지원을 하겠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싸워보려고 의지가 있는 사람이어야만이 이런 도움을 받으면서 더 클 수가 있다. 그래서 중국도 아직은 반신반의 하는 것 같아요. 아직 절대적으로 믿는 것 같진 않다. 그 다음에 이제 중국의 반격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중국이 어떤 식으로 또 이제 도와줄 수가 있냐. 군사적으로 뭐 육군을 파견하거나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대만을 조금 위협하게 위협을 하는 겁니다. 지금 보면 이거 제가 엊그제도 말씀드렸죠. 중국이 지금 제2열도선 거기를 넘어왔습니다. 지금 미국이랑 뭐 이렇게 해서 지금 필리핀이랑 중국을 압박하는 이런 제1열도, 제2열도 이렇게 있잖아요. 이 섬으로 이렇게 해서 압박하는 그거를 그냥 뚫고 항모 전단이죠. 이거를 그냥 훈련을 했다고 하거든요. 거의 뭐 전투 태세죠. 그런데 이거에 대해서 아무 말도 못했다고 합니다. 지금 보면 쭉 나와 있죠. 이란 국민 여러분, 중국의 미국과의 협상 기술을 배워보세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군사적 억제력이 없는 협상은 항복이다. 그래서 24년 9월 25일 중국은 태평양으로부터 ICBM을 발사를 했다. 사거리는 12,000에서 15,000으로 알려진 둥펑 41, 이 최대 10개의 개별 핵탄두를 탑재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으면서 이번 달에 지금 중미 무역 협상 중 중국의 두 항공모함 전단은 미국이 건설한 소위 제2열도선 이거 근처를 항해했지만 주일 미 함대는 상황을 모르는 척했다. 이렇게 나와 있죠. 이렇게 지금 나왔는데도 여기에 대해서 어떠한 이런 반격을 하거나 불만을 표출하지 못했다. 여기 아예 그냥 태평양이 뚫렸죠. 그런데 이렇게 나와도 어떻게 할 수가 없었다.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PL-15 이 수출형 가시거리 밖 이거에서 VBR 이 미사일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가시거리 밖에 미사일 이 지금 거리가요. 지금 25년 5월 7일 날은 150km 거리에서 인도 전투기 5대를 격추했잖아요. 파키스탄 공군이. 그런데 PL-17, 그 다음에 PL-21 이게 가시거리 밖에 이런 미사일 범위는 500에서 700km로 알려져 있다고 하면 500km와 700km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뭐 아이왁스나 뭐 이런 데 있잖아요. 공중급유기 이런 게 최전선에 작전을 하는데 이제는 안전하지 않다. 왜냐? 미사일을 맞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미군 전투기가 이 주둔할 수 있는 시간이 심각하게 이렇게 되면 단축이 되면서 최전선에서 작전하고 승리하는데 진짜 필요한 눈과 귀, 그 다음에 주유소가 부족해진다. 그러니까 지금 이런 지금 중국의 앞마당이 앞바다 있잖아요. 이쪽 태평양이나 이쪽 뭐 대만 이쪽에서 아마도 미국이 철수하는 이유가 점점 뭐라고 병력을 빼는 이유가 중국의 사거리 안에 들어와 있고 자칫 잘못하면 전자전에서도 패해버리니까 눈과 귀가 멀고 그 다음에 주유소까지 없는 상황이 올 수 있어서 그런 여러 가지 불리한 이런 상황 때문에 조금 이 병력을 빼지 않았을까. 그렇게 빼니까 이 중국은 제2열도선까지 그냥 무혈 입성하면서 나오면서 훈련을 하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으면서 중국의 이제 함대가 계속 커지면서 거의 뭐 아시아 최강, 이제는 세계 최강까지도 될 수가 있다. 이렇게 저는 좀 걱정이 되거든요. 왜냐, 이게 나왔거든요. 자, 미국의 방위산업을 강화하기 위해서 희토류 원소를 자립에 도달하는데 10년이 걸리는 반면 그 시간 동안 중국은 10년 안에 세계 1위 초강대국이 될 가능성이 있을 것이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지금 미국이 10년에 걸쳐서 희토류를 만들 때 그 10년 동안 중국은 세계 1위의 초강대국이 될 수 있을 가능성이 있다. 이게 참 이거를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보면 10년간 중국에 대한 희토류 의존과 전략적 의미를 봤을 때 그렇게 갈 수 있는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 이 지금 봤을 때 희토류가 들어가는 데가 첨단 무기 이런 사업에 들어가거든요. 전투기나 이런 데. 근데 거기에 이제 못 들어간다고 하면은요, 개발이나 이런 게 어려워지겠죠. 그렇게 어려워진다고 하면 결국 그동안은 중국이 그걸 개발할 테니까 점점 밀릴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중국의 이런 힘이 커지는 것도 우리가 잘 지켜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결국에 중국이 커지고 패권의 과도기가 지금 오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국채 위기나 채권 위기, 그다음에 여러 가지 미국의 지금 부채가 너무 늘어나고 있다. 재정부채 상황 이런 거 봤을 때 결국에는 이제는 이 통화라는 개념도, 달러라는 개념도, 기축통화라는 개념도 이제 달러에서 점점 달러가 내려오고 금이 올라갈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왜냐? 금이 지금 유로화 다음으로 원래 3위였는데 이제는 2위 준비통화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제 중앙은행들도 금을 더 많이 모아가고 있는 거고요. 특히나 금 현물을 많이 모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금 현물을 많이 모아가고 있어요. 금 현물을 많이 모아갔다는 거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금의 이런 지금 수익률도 요즘 1년 수익률도 높다. 그래서 에이스 KRX 금 현물 ETF가 원자재 ETF 중에 개인 순매수 1위라고 합니다. 이렇게 지금 잘 나가고 있다고 하거든요. 지금 한투에서 만든 건데 2억 806억, 2,806억이 순매수했다. 야, 어마어마하죠. 한투 이것 때문에 잘 나가고 있으면 제가 많이 이렇게 에이스 KRX 금현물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 그래서 지금 금현물이 독주체제로 한투 운용이 가고 있어서 삼성, 미래, 신한이 이제는 출격을 할 것이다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삼성 자산운용에서는 코덱스 금 액티브라고 해서 런던 금시장에서 직접 투자가 아닌 LMBA 그 있잖아요. 거기 런던 국제시장 여기에 지금 투자를 하는 ETF 재간접 형태로 구성이 됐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신한자산운용에는 국제금 ETF도 아까 위에랑 비슷한 방식입니다. 이렇게 재간접으로 이렇게 투자할 수 있게 GLD나 이런 데 투자할 수 있게 나와 있고요. 그다음에 미래에셋 자산운용이 선보이는 타이거 KRX 금현물은 뭐 한투운용처럼 금현물을 갖고 투자를 하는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기존과 뭐 크게 차별화할 수 없는 만큼 최저 수준의 총보수를 투자 포인트로 내세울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 하면서 이거 ETF들 제가 비교 분석해드릴게요. 제가 금에 대해서는 뭐 ETF 유튜버 중에서 일가견이 있다고 보거든요. 왜냐 ETF 유튜버들이 금을 안 다뤄주기 때문에 제가 일가견이 있다고 봐서 이 세 개 있잖아요. 세 개 ETF 중에 뭐 삼성부터 먼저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신한이나 아니면 타이거. 그래서 이 셋 중에 뭐가 제일 괜찮은지, 제일 괜찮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얘기를 다음에 해드릴게요. 이제 금 시리즈로 해드리면서 해드리고요. 근데 이것보다 더 괜찮은 게 뭐가 있냐면요. 역시나 여러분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 이 현물, 이 실제 실물 은이나 금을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게 가장 저는 궁극적인 금과 은의 투자라고 봅니다. 물론 ETF나 아니면은 금 계좌로 투자할 수도 있겠지만 그게 궁극적인 투자라고 봅니다. 왜 그렇게 존 버나드는 생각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면요. 국가가 금을 강제로 매도하고 원화로 돌려줄 가능성, 이걸 한번 물어봤어요. 지금 AI에 물어봤는데요. 그럴 가능성은 극히 낮다. 하지만 역사적인 사례로 봤을 때 1933년 때 미국은 대공황에 대응하기 위해서 이 행정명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하면서 국민의 금을 강제로 이 정부에서 매도 몰수시키고 당시 금 가격으로 달러를 지급했습니다. 이게 근데 금본위제 하에 통화량 확대가 필요했기 때문에 이렇게 했다고 나오고 있지만 이렇게 뺏었다고 하거든요. 근데 한국은 지금 금본위제도 아니고 통화정책 수단이 다양하기 때문에 금을 몰수할 가능성은 적지만 과거보다 훨씬 적지만 그렇다고 안 한다는 보장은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봤을 때 지금 보면은 실물 금과 KRX 금의 지금 구조적인 차이, 여러분들이 KRX 금 계좌나 아니면 ETF에 투자하면은요, 한국 예탁결제원에 안전하게 보관되면서 실물 인출도 가능하거든요. KRX 금 계좌로 하면은요. 그러나 이게 안전한 건 있지만 정부에서 강제로 몰수하려면 법적 근거와 절차가 필요하다고 하는데, 지금 만약에 여러분들이 실물 금을 자택에 여러분들 보관을 하는 경우에는 정부의 추적과 몰수가 더 어렵습니다. 그리고 KRX 금 계좌 등 제도권 내에 금은 정부가 파악하기 쉽다는 점이 있다. 그래서 이런 장단점이 있거든요. 이게 뭐 장점이자 단점일 수도 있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고요. 결국에는 지금 금은 원래 실물에 투자를 하는 거고 실물 기반으로 ETF가 나오는 거고, 그다음에 실물 기반으로 계좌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이걸 갖고 있어야 돼요. 제가 봤을 때는 저도 그렇게 처음에는 동의를 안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결국에는 궁극적으로는 실물을 갖고 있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 실물을 갖고 계실 분들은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존 버나드 여기 링크 타고 가셔서 실물을 직접 구매하시는 방법도 있고요. 아니면은 뭐 금은방 가서 그렇게 지금 실물을 구매하는 방법도 있으면서 인터넷으로도 구매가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 이 제가 제 쿠팡 링크로 가서도 구매가 가능하고, 이거는 우체국 택배로 오더라고요. 그래서 본인이 직접 받아야 되는 택배로 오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한 번씩 여러분들 확인하시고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존 버나드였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이 시기에는 제가 봤을 때는 주식도 중요하지만, 주식도 떨어질 때 분할 매수하는 게 중요하지만 현금과 이 금이나 금 자산이 요즘은 가장 트렌드가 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존 버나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